안녕하세요. 주식친구 그레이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잘 안 나옵니다. 요즘 독감이 유행인데 지금 제가 열나고 아픈 정도는 아니지만은 가볍게 좀 목이 간질간질하고 살짝 기침이 납니다. 이런 게 한 3, 4일 정도 지속이 되는데 저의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이제 건강 유의하셔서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지수, 코스닥 지수하고 관심 종목에 대해서 한번, 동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 지수가 많이 올랐어요. 사실은 1월 5일 날에도 많이 올라서 조금 조정을 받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오늘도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매수의 주체가 누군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개인과 외국인이 끌어올렸습니다. 기관이 다 팔았어요. 기관이 너무 많이 팔았어요. 그동안 사실은 끌어올렸을 때 매수의 주체가 기관이었다고 보면은, 어떻게 보면 기관은 그동안 끌어올리는 물량을 이 770에서 이제 830까지 821 부근에서 어떻게 보면은 수익을 실현하고 빠져나갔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대부분의 물량을 정리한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물량을 대부분이 개인이 받았다고 보여지며 외국인이 조금 도와줬다라고 볼 수 있으나, 외국인들은 진짜 지수가 빠질 때 뒤도 안 돌아보고 막 손절 때립니다. 진짜 얘네들 정말 피눈물도 없이 진짜 잘 빠지거든요. 결국에 나중에 외국인 빠지게 되면은 여기서 내려가게 되면은 결국에 외국인의 그런 물량도 개인이 받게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개인의 매수세가 정말 강합니다. <clears throat> 이런 상황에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이제 좀 조정이 또 이때도 월요일에도 말씀드렸고 오늘도 말씀드렸지만 좀 조정이 나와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포지션이 이게 원래 이렇게 매매할 때 포지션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음봉 매매자입니다. 음봉 매매자가 뭐냐면은 이제 여기 하락이 할 때 종목이 이렇게 상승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하락이 나왔을 때 이게 하락이 쭉 나오면은 이제 어디 부근, 그러니까 지지선 부근에서 매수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고 반등, 주가가 오르고 내려가면서 이게 반등을 내려가더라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내려갈 그 하락할 때고, 올라갔다가 내려가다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잖아요. 저는 여기 요런 데 상승이 나왔다 그러면 여기 눌림목에서 반등 구간을 먹고 반등 구간을 먹고 이렇게 매매하는 음봉 매매자거든요. 다른 매매법은 사실 다른 것도 막 여러 가지 배우고 해봤는데 저한테 좀 적성에 맞다 해야 되나? 저한테 맞는 거는 음봉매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로 음봉매매를 주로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문제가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면요. 이렇게 하니까 종목들이 안 잡혀요. 내려와야 내가 잡을 텐데, 제가 오후에 또 그거 오늘 할 매매 뭐 어떤 거 매매할지 다 동영상 올렸는데 그것들이 안 잡혔어요. 오늘 저 한 종목 매매했거든요. 안 잡히고 그래가지고 한 종목 매매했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지수가 올라가니까 조금 공격적으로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밑에서 잡아야 되는 것도 별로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위에서 잡거나, 혹은 막 날아가는 거 막 잡으려고 하거나 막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요때 빠지는 거 한번 경험하셨죠? 한번 나중에 이거 영상 끝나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요. 한번 신라젠 한번 볼게요. 신라젠 같은 거, 이게 어떻게 보면 대장이었잖아요. 근데 이 대장 같은 이놈이 빠질 때 진짜 무지막지하게 빠집니다. 진짜 이렇게 빠져대면은 진짜 이렇게 빠져대면은 저는 이달 11월 28일 이때 막 생각보다 뭐 많이 빠졌거든요. 이때가 이땐가? 아무튼 그러니까 이게 지수가 하락이 나오면은 진짜 투매가 나오면 정말 무섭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네, 죄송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저는 조금 뭐랄까 상승을 하면은 주가가 상승하면 할수록 잡히는 게 없으니까 뭐 공격적으로 매매해야 된다가 아니고, 그만큼 많이 올라가면 많이 올라갔듯이 하락이 커지기 때문에 저는 조금 보수적으로 매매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려가면 하락장이면 하락장인 대로 비중 낮추고 타점 낮추고, 상승하면 상승하는 대로 또 비중 낮추고 타점 낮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관심 종목은 있지만은 관심 종목은 있고 좀 많지만은 또 내일 어떻게 지수가 움직이는지 확인하고 조금 유동적으로 좀 매매를 해볼 생각입니다. 저는 매매 기법을 뭐 어디서 매수하고 어느 하는 매수하고 뭐 어떤 기법이다 이런 것보다 방금 말씀드린 뭐 비중을 줄여야 된다, 또 뭐 올라가면 위험하다, 뭐 이런 내용들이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또 수익은 못 안겨주더라도 조금 손실을 줄여가지고 좀 주식시장에서 조금 살아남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관심 종목이었던 종목들을 한번 볼게요. 먼저 테라젠이텍.
테라젠이텍. 테라젠이텍 이게 또 내려가면 좀 매수하려고 했는데 이놈이 또 올랐어요. 저는 좀 공격적으로 매매한다면은, 아니 평상시 일반적으로 매매하면 요쯤에서 매매할 것 같아요. 여기 요쯤에 혹은 여기 중심점 15,000원에서 14,000원 요쯤에 1차 매수가요. 그리고 한 2차 매수 한 요쯤. 그런데 내일은 지수가 안 좋으면은 바로 저는 2차 매수부터 1차 매수로 들어간다는 거죠. 원래 같았으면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한번 들어가고 두 번 들어갈 거, 지수가 안 좋으면은 안 좋을 것 같다, 좀 하락하는 분위기다, 외국인 좀 빠진다 이런다 싶으면 바로 여기서부터 매수하겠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지금 종목을 뭐 어떤 거를 매수해라 이렇게 하는 것도 조금 웃고요. 우스워요. 지금 이것도 오늘 상한가 갔는데 암니스도 저 원래 갖다 쓰면은 공격적으로 여기서부터 이제 상한가가 두 번 나왔으니까 고가봉으로서 강한 놈이란 말이에요. 이런 놈은 어제보다 거래대금도 많이 터지고 신고가 찍었고, 근데 이놈도 1차적으로 한 정말 좋은 종목이었으면 여기서 했을 테고, 아니면 그래도 여기 한 중간쯤에서는 매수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이 이제 지금 지수가 좀 빠질 걸 염려한다면은 좀 한 보수적으로 한 좀 중심점부터 한 15,000원 부근쯤부터 매수해 들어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마 큰 충격이 온다면은 아마 셀트리온 이 오늘 얘가 진짜 많이 올랐어요. 그동안 얘가 이제 저는 이렇게까지는 오르겠나, 이때도 저는 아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다 싶었는데 오늘 너무 많이 올랐거든, 진짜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오늘 그 프로그램 매수를 보면은 오늘 외인 매수세가 대부분 다 얘한테 들어갔다 보면 돼요. 진짜 대부분 외국인이 얘 띄우는데 돈을 쓴 거고, 나머지 개인들 매수세가 다른 걸 보완했고, 외국인 매수는 진짜 얘만 거의 끌어올렸다 보면 되거든요. 오늘 거의 1조 넘게 터졌거든요, 이런 게. 근데 지수 하락이 나오면 진짜 얘 이렇게 높게 진짜 이 정도면 너무 엄청 올라갔죠. 이런 거는 막 이까지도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까지도 막 한 방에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관심 종목이긴 한데 이게 이제는 지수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어디서 매수해라 이렇게 하기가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조심스러워요. 조심스러워. 그래가지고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조금 조심스럽게, 그러니까 조금 보수적으로 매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지수가 내려간다고 하면은 한번 내려가면 또 이제 쭉쭉쭉 내려갈 거거든요. 물론 내일 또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오늘처럼. 근데 내려가기 시작하면 또 투매가 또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시기 바랄게요. 네, 저는 이거는 어차피 이놈 오늘 에이티넘 인베스트가 또 좀 셀트리온 다음으로는 좀 대장격으로 움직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 한 4,400원 부근에 오면은 매수할 생각입니다. 이놈은 원래 좀 유동성이 크기 때문에 네, 한 요 정도 오면은 저는 한 1차적으로 매수해 볼 생각이에요. 네. 뭐 이렇게 관심 종목하고 코스닥 지수에 대해서 한번 이제 얘기를 해봤는데요. 아무쪼록 조금 보수적으로 그리고 조금 신경 써서 매매하셔서 조금 당분간은 큰 수익보다는 좀 손실을 줄이고 안정적으로 매매하면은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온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매매해서 조금 안정적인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내일 다음 영상에서, 내일 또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